네, 안녕하세요. 은방입니다. 이번에 제가 드디어 해골 도적을 먹게 돼서 해골 도적과 이 매혹의 조합을 통한 승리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선정제소를 갖고 적은 이소환소 체제를 갖습니다. 이소환소 체제는 선정제소 체제에 굉장히 강력하죠. 하지만 해골 도적을 통해서 쉽게 막아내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바로 저도 소환소를 짓고 저는 적은 검병 빠른 러쉬를 가게 되는데 약간 적도 고민한 것 같습니다. 빠른 러쉬를 갈 거면 빠른 러쉬를 가야지 가스를 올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줘서 병력이 조금 늦게 나오고 있죠. 이때쯤에 저는 여기 부엉이를 올빼미를 통해서 저기 검병을 받고 이 다음으로는 제가 가고일을 가고 싶었는데 가고일을 가자니 검병들을 막기에 너무 늦어질 것 같아서 바로 해골도적을 한번 더 갔습니다. 여기서 많이 고민을 했었죠. 해골도적을 한번 더 가면서 막아내고 저는 여기서 주시를 하죠. 막아냈고 바로 달려가고요. 적도 이제 제 해골도적을 봤으니까 바로 올빼미를 뽑겠죠. 그래서 이때 이걸 보시면은 굉장히 천천히 올라가죠. 일꾼 굉장히 빨리 올라가죠. 요 차이죠. 요 차이를 통해서 아, 저기 지금 올빼미를 뽑고 있구나. 이 올빼미를 뺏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대기하면서 매혹이 찰 때까지 기다렸다가 바로 매혹으로 아우 나이스 하죠. 저는 이제 가고일을 뽑아서 적의 검병을 막겠다라는 생각으로 가고일을 뽑아주고 가고일과 라이더, 심시티 그리고 여기 탈탈 털어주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가고일과 라이더, 심시티를 통해서 막아내죠. 이렇게 심시티 이거 굉장히 좋아요. 라이더가 이제 그 검병 혼자만 상대할 수 있도록 1대1 상황을 만들어주고 이미 적의 상태는 거의 다 털렸고요. 일꾼이 3마리밖에 안 남았죠? 이러면서 저는 이미 2가스 체제가 돌아가고 있고 2가스 체제 적은 이제 막 다시 일꾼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병력의 질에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 해골 도적으로 죽으면서 본 것도 있죠. 저기 바이킹과 검병만을 뽑고 있구나. 그리고 여기 어디 갔죠? 죽었나요? 이미 이거 네, 죽었네요. 제 올빼미는 이미 죽었지만 저기 검병 이제 공중 공격을 할 걸 뽑지 않고 있구나 라고 아까 죽으면서 봤기 때문에 바로 달려갔습니다. 적 일꾼이 다 털렸기 때문에 어떤 유닛이 나오지 않을 거다 라고 판단했고 제 가고일을 막을 수 있는 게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이렇게 공격을 가면서 계속해서 쭉쭉 공격을 가는데 저도 이때 실수한 게 그냥 감시탑을 때렸으면 됐을 텐데 감시탑이 생각보다 셀 거라고 생각해서 공격을 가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하나 뺏어주면서 요 매혹이 되면은 한 몇 초간 방어력이 50% 증가하기 때문에 저걸로 한 대 맞아주면서 감시탑을 부셨고요. 그러면서 저는 이제 계속해서 가고일을 뽑아주고 가고일로 적을 쓸어버리는 이렇게 해골 도적과 매혹을 통해 적의 초반을 밀어버리고 저는 가고일로 승리를 가져가는 게임이었습니다. 예, GG하고 GG 감사합니다.